가끔 제가 이제 진료를 하다 보면은 환자들 중에서 이가 너무 아픈데 다른 치과에 가봤더니 아무 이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분명히 치아 이상이 아닌 다른 이상으로 인해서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진단을 해서 환자의 원인을 밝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치통이라고 느끼는 거, 흔히 말해서 이제 이가 아프다고 느끼는 것은 뇌에서 해석해서 아, 이것은 분명히 이가 아픈 것이다, 이렇게 뇌에서 해석해서 아, 우리가 이제 이가 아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가 아프지 않은데도 이가 아프다고 느끼도록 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삼 차 신경통이라는 신경통이 있습니다. 삼 차 신경이라는 것이 우리 이제 안면에 있는 감각신경을 말합니다. 삼 차 신경을 일반적으로 뇌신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뇌에서 직접적으로 내려오는 신경이라고 해서 뇌신경 중에 하나인데, 이 삼 차 신경이 이제 특징적으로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맨 위에 이마 쪽을 이제 감각을 느끼게 하는 신경이 있고, 그 다음에 중안면, 흔히 말해서 이제 눈 아래쪽하고 윗니까지를 통증, 통증이라든지 감각을 느끼게 하는 신경이 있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아랫니와 그 다음에 턱, 턱끝까지의 감각을 느끼게 하는 신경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삼 차 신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삼 차 신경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치아에 이상이 없어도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삼 차 신경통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삼 차 신경통은 물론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얼굴이 아프기도 하고 턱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뭐 눈이 아프기도 하고 이가 아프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그 축농증이라고 알고 있는 상악동염이 있습니다. 상악동염의 경우에도 위에 어금니 쪽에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상악동염이 왔을 때 상악신경이 상악동 아래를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 염증이 오면은 위 어금니 쪽에 치아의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 후에 상악동염이 오거나 아니면 그 외에 여러 가지 상악동염이 왔을 때도 어, 치아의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비염이 있는 경우에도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비염이 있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위에 앞니 쪽에 치아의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있는데, 턱관절이 아픈 경우에도 보통 환자가 느끼기에는 이 어금니 쪽이 굉장히 아프다, 아래인지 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어금니 쪽이 너무 아프다 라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치아의 통증을 느끼게 되고, 어, 본인은 분명히 치아가 아프지만은 사실은 근본적인 원인은 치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치아가 원인이 아닌 치통에 관해서는 우리가 이제 정확한 진단, 진단 시에 최근에 이제 감기가 걸려, 걸린 적이 있는지, 그다음에 당뇨병이 있는지, 때에 따라서 이제 계절성 비염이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통증의 정도, 그다음에 통증의 지속 시간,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을 분석하고, 때에 따라서 엑스레이라든지 씨티 등을 통해서 정확하게 원인을 찾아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